우와, 고마워. 이럴 수가. 이건 내 거야? 우와, 굉장해. 누가 이 거대한 라면에 관심이 있어? 만세! 아주 선물이네. 클로이, 너와 우리의 첫 번째야. 나만 그런 걸까? 아니면 이 국수들이 무지개인가? 얘들아, 뭐 갖고 있어?
Hmm.
무지개 색깔의 라면도 있네. 우와, 이럴 수가. 내 인생에서 이렇게 큰 조각은 본 적이 없어. 좋아, 기쁘지만 이 귀여운 젓가락으로 라면을 먹기 시작할게. 작은 부분도 큰 즐거움이 될 거야. 그리고 손으로 먹으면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어. 좋다. 내 코는 광대 같고 머리도 광대 같아. 정말 웃기네. 맛있다. 오, 만족한 맛이야.
Hey, what's this?
내가 이렇게 변했다고? 정말 웃겨. 무지개 라면들이 다 장난꾸러기잖아. 너 되게 웃겨 지금. 그리고 재미있어. 굉장한 거 보여줄까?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말이야. 별로 인상적이진 않아. 이제 내 국수를 확인할 차례야. 보라색도 좋고 파란색도 좋고 녹색은 완전 엉망이야. 이건 아직 안 먹어봤어. 빨간색도? 가장 맛있을 것 같아. 아, 난 너무 더러워졌네. 이게 뭐야? 음, 이 라면으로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어. 멋지지? 여기 첫 번째 꽃도 있고 여기 두 번째 꽃도 있어. 그렇지. 나는 정말 뛰어난 예술가야. 얼마나 아름답고 맛있니? 얘들아, 내가 널 위해 이 꽃을 그렸어. 어때? 고마워. 다들 라면을 너무 좋아해서 나도 라면을 먹어보고 싶어지네. 각 색상마다 고유한 맛이 있지만 어떤 색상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결정할 수 없어. 되게 맛있다. <laughs> 평생 라면을 이렇게 많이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어떡하지 남은 걸?
Hmm.
그렇지. 좋은 생각이 났어. 여보세요, 할머니. 제가 라면을 좀 대접해드릴게요. 오, 귀여운 내 손녀. 정말 아름답구나. 내 손녀를 기쁘게 할 방법에 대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뜨개질 바느질만 있으면 된단다. 이 멋진 선물은 너를 위한 거란다, 아가. 우와, 할머니 고마워요. 정말 전문가시네요. 예쁘게 입으렴. 새로운 모습을 축하해.
애들아, 봐봐. 정말 잘 어울리지? 나는 눈알 젤리를 너무 좋아하는데 하나밖에 없네. 나도 하나 갖고 있지만 꽤 인상적이야. 우와, 클로이의 이 거대한 젤리를 봐. 오늘 운이 굉장히 좋구나. 음, 그렇지. 이런 것을 꿈꿨지. 쿠엔틴, 누가 먼저야? 내가 먼저. 아하, 정말 맛이 좋고. 딸기가 가득 들어있어. 좋아, 마음에 들어. 너무 빨리 끝나서 아쉬운데?
Hmm.
하지만 시럽을 더 추가할 수 있어. 그 사람은 늘 어디로 사라지니? 아, 바로 그거야. 도둑이 발견되었어.
What?
이게 뭐야? 무슨 짓이야? 쿠엔틴! 어, 나 화상 입은 것 같은데. 어, 미안해. 정말 배가 고팠거든. 드디어 구미를 시험해 볼 수 있어. 호호, 정말 멋진 공이었어. 아니, 그만해. 돌아와. 모든 게시물에서 의심스러운 것이 감지되었어. 오, 누구 눈이야? 헤이야! 잡을게. 그렇지. 만세. 너는 나에게 돌아왔구나, 친구. 오, 맛있는데? 이 시럽은 정말 맛있어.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오, 맛있는데. 클로이, 나 곧 젤리를 먹어볼 거야. 그래, 먹어볼게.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안 부러지는데? 아, 알았어. 박쥐는 어때, 친구? 이야. 어, 엄마야. 어, 난 괜찮아. 내 눈도 마찬가지야. 눈이 부러졌어야 하는데. 걱정 마. 다이너마이트가 준비돼 있어. 문제를 해결해 줄 거야. 오, 구해줘. 누가 제발. 무서워. 으아. 세상에. 너 살아있어, 클로이? 어, 쟨 괜찮은 것 같아. 클로이, 너는 거미눈을 잘랐어. 정말 친구들 묻지도 않고 가져가다니 부끄럽지도 않아? 이건 내 거잖아. 내 고생으로 얻은 건데.
알았어, 야속하긴. 이럴 수가. 이 칩은 거대하고 매우 매우 매울 것 같아. 이런 엄마야. 오, 없어졌어. 작은 부분이 너무 기뻐. 쿠엔틴, 맛있게 먹어. 아직 매운맛이 느껴지지 않아.
Aha.
음, 무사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Hmm. Okay.
괜찮았어. 또 먹어볼까? 오, 아니야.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면 안 됐나 봐. 오, 불쌍해. 잠깐만, 다음은 너야. 행운을 빌어. 난 정말 이 칩스를 먹고 싶지 않아. 이게 뭐야. 정말 끔찍하게 생겼네.
Mmm, yummy.
음, 맛있는데? 중독성 있는 맛이야.
Yum.
또 먹어볼까? 음, 맛있는데? 오, 오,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덥지? 으아! 오, 쟤 구해야 해. 오, 물이 있어서 다행이야. 아, 쿠엔틴 고마워. 너 없인 뭘 할 수 있겠어. 다음은 너뿐이야. 아니야, 안 된다고. <laughs> 이럴 수가. 오, 넘어간다. 오, 불쌍한 쿠엔틴, 괜찮아?
Hmm.
일어나. 어쩜 좋아. 오, 고마워, 클로이. 넌 나의 진정한 친구야. 오, 정말 이 거대한 팩을 먹어야 하는 거야? 크기가 좀만 더 작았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너무 대단해 보여. 어, 여기에서는 단 하나의 칩으로 구울 수도 있겠어. 뭐든. 곧 불이 날 것 같은데. 어떡하지? 오, 시작이 된 것 같아. 우와. 오, 쟤 좀 봐. 끔찍해. 쿠엔틴, 너 괜찮아? 마시멜로를 구울 수도 있겠어.
Hmm.
오, 네 말이 맞아. 불이네. 쿠엔틴, 너 정말 대단하다. 정말 맛있네.
어우, 기쁜데 오래가진 못할 거야. 음? 이런. 그렇지. 정확히 일 분이야. 우와, 정말 차갑고 상쾌한 샤워네. 고맙다, 얘들아. 난 괜찮아졌어. 마시멜로를 원해? 당연하지. 음, 판타스틱해. 저희 채널을 좋아하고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어떤 challenge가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또 만나요. 안녕.